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 오늘 여러분들께 준비한 영상의 주제는 2차전지는 그냥 이 주식 묻다 올인하세요. 2차전지 폭등 시그널 3가지, 지금이 진짜 저점입니다. 후회하지 마세요 라는 주제로 영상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 내용에서는 지금 2차전지 섹터가 지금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대표적인 3가지 이유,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어떤 종목을 우리가 공략해야 되는지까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영상 쭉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이 지금 주식과 그리고 가격 전략 꼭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설명드리기 전에 뭐 부탁드려야 될까요? 뭐 부탁드려야 되죠? 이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이 좋아요 버튼까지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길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나는 구독 버튼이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한다면 일단은 괜찮으니까 그 옆에 좋아요 버튼, 이 엄지손가락 버튼만 하나 먼저 부탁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거두절미하고 바로 들어가서 최근에 뭐 지금 리튬이라든지 뭐 니켈이라든지 이 원자재 가격도 지금 바닥인 모습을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가를 현재 형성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도 지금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 역시나 지금 너무 매력적으로 보이고 있는 건데요. 단순히 지금 주가가 저가에 있어서가 아니라 유럽 전기차 시장도 지금 성장을 하고 있고, 뒤를 이어서 지금 미국 시장도 뭐 유럽보다는 조금 덜하겠지만 지금 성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 한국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 특히나 이 공장을 많이 지어놨습니다. 따라서 이 관세도 지금 피해가면서 이 돈을 벌 수 있을 만한 섹터라고 보여져서 2차전지 쪽을 여러분들이 쭉 관심 가져보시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지금 이번 연도부터 2차전지 지금 상승 시그널이 지금 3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이 있는지 지금 하나하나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지금 첫 번째로 뭐냐면 이 저가형 전기차입니다. 이 저가형 전기차가 굉장히 빠르게 지금 성장을 했는데, 시장 조사업체 지금 SNE 리서치에 따르면 지난해 지금 1월에서 12월, 그러니까 24년도 지금 통채 1월 1년 동안 지금 차량 등록된 전 세계 전기차 총 대수는 약 1763만 대로 전년 대비 지금 26.1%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계 전기차 시장 지금 판매량 상위 10대 기업들을 분석한 결과 전년 대비 지금 중국 기업들의 점유율이 지금 40.5%에서 46.8%로 증가하는 등 입지가 지금 이렇게 확대가 됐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지금 중국이 이렇게 성장을 할 수가 있었냐? 바로 뭐 때문입니까? 아까 말씀드린 지금 요거죠. 이 저가형 전기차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교적 저렴한 지금 2천만 원대 자동차들, 요 전기차들이 지금 쏟아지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지금 BYD, 중국의 BYD가 이 테슬라를 제치고 1위를 기록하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지금 테슬라가 지금 1위였어요. 원래는 지금 1위였는데 BYD가 지금 이 테슬라를 제치고 승리한 이유에는 역시나 지금 저가형 전기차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가 이해되셨죠? 자, 그런데 이 BYD가 지금 이 저가형 전기차에서 먼저 이렇게 선제적으로 치고 나갔을 뿐, 이 저가형 전기차는 이 나머지 완성차 기업들도 지금 같이 따라갈 만한 그런 전략입니다.
그래서 지금 실제 보시면 뭐 일본의 지금 혼다도 그렇고 뭐 테슬라도 그렇고 우리나라의 지금 뭐 현대기아도 그렇고 뭐 폭스바겐도 그렇고 이 저가형 자동차 출시를 이렇게 준비하게 되면서 이 시장에 변화가 생길 것이라는 예고가 현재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폭스바겐이나 뭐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뭐 저가형 전기차를 더 많이 만들겠다라는 이런 전략들이 계속해서 지금 나오게 되면서 확실히 지금 저가형 전기차 시대가 시작됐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이번 연도죠. 2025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지금 저가형 전기차 시장이 시작이 될 겁니다. 그리고 지금 2026년도죠. 내년부터는 지금 저가형 전기차 시장이 무르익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쭉 가면 갈수록 이 한국 배터리 기업들한테 이 배터리를 납품받는 기업들이 이 저가형 전기차 시장으로 지금 쏟아져 나올 것이다. 그래서 우리나라 국내 배터리 기업들도 이 실적 전환이 지금 시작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시기가 이번 연도 지금 2025년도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리고 여기에 지금 추가적으로 또 있는 게 뭐냐면 지금 미국이 지금 누구에게 압박을 합니까? 규제 압박을 해요. 중국에게 지금 규제 압박이 심해지고 있죠. 따라서 미국이 계속 중국을 견제를 해준다며 이 저가형 자동차에 대한 수혜를 이 한국 배터리 기업들이 그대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가 2차전지, 특히나 이 전기차 쪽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2차전지 상승 시그널 세 가지 중에 지금 두 번째는 이 빨라진 충전 속도입니다. 지금까지는 이 비싼 자동차들 위주로만 좀 고속 충전이 적용이 되었지만요, 이 저가형 전기차에도 지금 이 충전 속도가 현재 빨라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최근 들어서 이 중국의 BYD가 이 새로운 전기차 모델 뭐 5분 충전으로 뭐 400km 달린다, 뭐 요렇게 내놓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게 지금 대단한 게 뭐냐면 이 상용화에 지금 시작을 했다라는 겁니다. 예약 판매를 시작했다라고 하죠. 그래서 뭐 옵션에 따라서 5,400만 원부터 시작한다라고 하면서 뭐 동급 최고 가격 수준이라고 하죠. 그리고 저가형 전기차라고 보기엔 조금 힘듭니다. 하지만 이 신기술이 많이 들어가서 좀 이렇게 많이 비싸진 거죠. 그리고 중국 전역에서 이 초고속 충전소 이 4,000곳 이상을 지금 설치할 계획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최초로 지금 1000kW 충전, 이 배터리 수명 단축, 요 폭발 우려도 지금 있기는 하지만 확실히 지금 충전소를 제대로 세워서 이 고속 충전을 하고 그 충전 속도를 지금 받아들일 수 있는 이러한 배터리까지 개발을 하게 되면서 이 자연스럽게 지금 성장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지금 한국 내에서도 이 상용화까지는 아니지만요, 이 5분 충전으로 지금 중국보다 더한 지금 1300km 주행 가능한 이 기술을 지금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국내 기업인 요 나노브릭이라는 기업이 5분 충전으로 최대 지금 1300km 주행이 가능한 요 차세대 전기차 배터리 기술을 공개를 했죠. 그래서 이 나노브릭 같은 경우에는 이 실리콘 음극재 분야의 최고 기술을 보유한 이 실리칸과 협력해서 차세대 2차전지 실리콘 음극재 요 생산에 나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이 실리콘 음극재 요거 있잖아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이렇게 충전 속도만 빠르는 게 하는 게 아니라 이 에너지 밀도 자체를 높여줍니다. 그래서 에너지 밀도를 높여주기 때문에 더 많은 에너지를 저장을 해서 더 오래, 더 멀리 이렇게 전기차가 달릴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정말로 이 실리콘 음극재 요게 지금 양산이 되기 시작하면서 가격이 지금 내려가기 시작을 하며 이 전기차의 게임 체인저가 될 거라고 현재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2차전지 상승 시그널 세 가지 중에 지금 세 번째는 이 자율주행 자동차입니다. 최근 들어서 이 자율주행 자동차가 중국을 중심으로 해서 좀 허가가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이미 중국 같은 경우에는 뭐 자율주행 택시도 지금 운영이 되고 있고 자율주행 버스도 지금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허가가 많이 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지금 이 텍사스에서 이 자율주행 허가를 곧 받을 예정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 자율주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전기차가 지금 더욱더 주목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건데요. 그 이유는 이 자율주행에는 전기차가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왜 그런 거냐면 이 자율주행 차량에는 지금 주행을 위한 수많은 센서라든지 뭐 프로세서, 이 네트워크 모듈 등 이 많은 전력을 소모를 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지금 뭐 내연기관 자동차에서도 지금 자율주행을 할 수가 있죠. 하지만 이 자율주행이 그냥 지금 현재처럼 운전자 보조가 아니라 정말로 완전한 이 자율주행을 하기 위해서는 이 전기 소모가 지금 전력 소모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전기차가 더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전기차는 지금 모터로 움직이기 때문에 차량의 지금 뭐 이런 신호를 지금 빠르게 모터로 해서 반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가 더 유리해요. 내연기관 자동차보다 더 유리한 게 지금 전기차라는 거죠. 자, 그러면 2차전지 기업이 어떤 기업이 괜찮을까? 우리는 지금 어떤 종목을 딱 공략을 해봐야 될까? 이게 가장 지금 의문점이죠. 그래서 그 의문을 바로 풀어드리기 전에 요즘같이 이렇게 어려운 시장 속에서 투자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서요. 우리 여러분들께 좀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보통 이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 주식을 어렵게 느끼는 이유는 보통 이 종목 선정을 지금 잘 못하기 때문인 건데요. 이 종목 선정에 대한 어려움 제가 좀 이렇게 해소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떻게 해소를 시켜 드리려고 하냐면 제가 꾸준하게 운영을 하고 있는 요 100% 무료 종가 베팅방에 여러분을 초대를 해 드릴 건데요. 자, 이 100% 무료 종가 베팅방에서는 매일같이 이렇게 장마감 전에 좋은 종가 베팅 종목들 잡아드리면서 이 종목에 대한 고민을 해소시켜 드리고 또 이 수익에 여러분들 도움받아 가시는데 이렇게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난번에 잡아드린 종목들은 시간 관계상 지금 넘어가고요. 가장 지금 최근이죠. 언제입니까? 이 4월 17일 날 종가 베팅 잡아드린 한국선재 요 종목, 그리고 온코크로스, 그리고 NP까지 이렇게 세 종목 정확하게 종가 베팅 종목으로 딱 잡아드렸습니다. 지금 장마감 전에 오후 2시 46분, 2시 45분 이렇게 딱 잡아드렸죠. 그럼 이렇게 종가 베팅 잡아드린 이런 종목들이 4월 17일 날 이렇게 말씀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이죠. 지금 4월 18일이죠. 이 4월 18일 금요일 날 정말 주가 상승이 나왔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 한국선재 이 종목부터 이 4월 17일 날 이렇게 종가 베팅 잡아드리고 나서 4월 18일 날 정말로 주가 상승 나왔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한국선재 요 종목이죠. 제가 언제 잡아드렸습니까? 언제 잡아드렸어요? 4월 17일 날 종가 베팅 종목 잡아드렸죠. 4월 17일 날 한국선재 요 종목 종가 지금 3,970원에 딱 잡아드렸습니다. 그런데 다음 거래일 날 지금 어떻게 했습니까? 딱 봐도 지금 장대 양봉 나왔죠. 갭상승하면서 4월 18일 날 지금 한국선재 요 종목 장중고가 5,080원 27% 상승하는 모습 이렇게 딱 나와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한 종목만 알아가더라도 이렇게 27% 수익을 볼 수가 있었던 거죠. 자, 그리고 제가 또 어떤 종목 제가 종가 베팅 종목으로 잡아드렸습니까? 온코크로스 요 종목 지금 4월 17일 종가 베팅 종목으로 2시 46분에 정확하게 딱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온코크로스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4월 17일날 종가 베팅 잡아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날 4월 18일날 정말로 주가 상승이 나왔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온코크로스 요 종목이죠. 제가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4월 17일날 지금 종가 베팅 종목으로 잡아드렸죠. 온코크로스 종가 13,110원 이렇게 딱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음 거래일날 지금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정말 상승이 나왔나요? 4월 18일날 지금 온코크로스 요 종목 장중고가 16,400원 25.1% 상승하는 모습, 정말로 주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어떤 종목 말씀드렸죠? 4월 17일 종가 베팅 종목으로 NP 요 종목 마찬가지로 2시 51분에 정확하게 이렇게 딱 종가 직전에 딱 잡아드렸습니다. 그럼 요 종목도 NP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4월 17일 날 종가 베팅 잡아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 날 정말로 주가 상승 나왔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P 지금 요 종목이죠. 제가 4월 17일 날 종가에 잡아드렸습니다. 1657원에 딱 잡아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 날 지금 주가 어떻게 움직였어요? 정말 주가 상승 나왔나요? 4월 18일 지금 NP 종목 장중고가 2,070원 24.9% 상승하는 모습 이렇게 딱 나와 주었습니다. 정말로 주가 상승이 나왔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못 믿으실까봐 제가 랜덤으로 멈춘 다음에 제가 종가 베팅 잡아드리고 나서 그 다음 거래일날 정말 주가 상승 나왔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하고 멈출게요. 하나 둘 셋 랜덤으로 멈췄어요. 지금 여기입니다. 어딥니까? 2월 26일 날 지금 APR 요 종목 딱 잡아드렸죠. 2월 26일 종가 베팅 종목으로 2시 52분에 딱 잡아드렸습니다. 그럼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2월 26일 날 이렇게 딱 말씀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 날 정말로 주가 상승이 나왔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APR 요 종목이죠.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APR 한번 보겠습니다. APR 요 종목인데요. 제가 언제 종가 베팅 종목으로 잡아드렸습니까? 2월 26일 종가 베팅 종목으로 잡아드렸습니다. 그럼 APR 요 종목 2월 26일 날 한번 찾아볼게요. 2월 26일 지금 어딘가요? 어딘가요? 2월 26일 지금 여기네요. 여기입니다. 2월 26일 지금 수요일 날 APR 요 종목 지금 종가에 잡아드렸습니다. 54,100원 딱 잡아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 지금 며칠입니까? 2월 27일이네요. 2월 27일 지금 목요일날 APR 요 종목 장중고가 62,300원 15.16% 상승하는 모습 이렇게 딱 나와 주었습니다. 정말로 주가 상승이 나왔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지금 상황에서 해야 하는 건 이 단타 매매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이 지금 어떤 종목이 되었던 간에 지금 상황에서 종목을 쭉 보유하고 있는 건 이 성급한 판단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단타로 치고 빠지는 그런 매매를 하셔야 되는 그런 시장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시장은 제일 큰 리스크가 지금 이렇게 변동성이죠. 당장 뭐 지수가 이렇게 오른다고 좋아할 것도 아니고요. 또 이렇게 내린다고 또 싫어할 것도 아닙니다. 위든 아래든 지수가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안 좋은 거고, 지수가 이렇게 오르건 내리건 매일 오르는 종목들은 이렇게 무조건 여러분들 꼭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그 오르는 놈, 그 가는 놈을 딱 공략을 해서 이 짧게 수익 보고 빠져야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전에 단타로 뭐 지금 5% 수익이라든지 아니면 지금 뭐 10% 수익, 아니면 지금 또 이렇게 20% 넘는 수익 이렇게 챙길 종목들 제가 어디서 100% 무료 종가 베팅방을 통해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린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좋은 종목들 이렇게 매번 좋은 종가 베팅 종목방에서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 많이 주십니다. 어떤 질문을 많이 주시냐? 저도 지금 이 종가 베팅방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이거 지금 어떻게 해야 들어갈 수 있을까요? 라고 이렇게 질문을 많이 주시는 건데요. 자, 그럼 그 방법 바로 말씀을 드려야겠죠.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전부 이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다라는 건데요. 자, 번호 하나 잠깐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이죠. 010-6718-7793 이쪽으로 나도 이 종가 베팅 방에 참여하고 싶다라고 이 참여라고 두 글자 간단하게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입장 링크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입장 승인까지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 겁니다. 대신에 제가 뭐 돈 받고 지금 이러는 거 아니니까 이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이 좋아요 버튼까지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신 다음에 이쪽 6718-7793 이쪽 지금 참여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같이 이렇게 어려운 업황 속에서 일개 지금 개인 투자자가 혼자서 지금 해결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선택은 지금 좋으니까 종목 공유 이렇게 받아보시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 종가 베팅방에 몇 분이 계십니까? 42분이 계셔요. 제가 이거 딱 50명까지만 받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보면은 조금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50명까지 딱 받을 거니까 지금 남은 자리가 몇 자리입니까? 지금 TO가 지금 8자리 남았어요. TO가 지금 8자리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서두르셔서 지금 문자 한 통 딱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기존 구독자이건 아니면 지금 뭐 신규 구독자이건 지금 상관이 없이 지금 제 영상을 뭐 밤늦게 보시던 뭐 새벽에 보시던 상관이 없이 지금 바로 영상 멈추시고 요쪽 6718-7793 요쪽으로 지금 참여라고 두 글자 문자 남기셔서 요 100% 무료 종가 베팅방에 여러분들 50명 안에 들어오셔서 입장하신 다음에 도움 이렇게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차피 뭐 지금 돈 받고 이러는 거 없이 이렇게 입장 승인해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 마음이 바뀌기 전에 이렇게 문자라도 한 통 딱 남겨놓는 게 이득이겠죠. 그래서 입장하신 다음에 이렇게 좋은 종목들 쭉 알아가시면서 여러분들 단타로 시드 불려 나가시는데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조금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2차전지 어떤 종목을 우리가 공략을 해봐야 되냐, 요걸 지금 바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요. 바로 말씀드리면 지금 단기적으로는 SK이노베이션 향 요게 지금 괜찮은 전략인 것 같고요. 중장기적으로 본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LG에너지솔루션 향을 보시면 괜찮은 전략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SK온 요 인수합병을 통해서 이 실적 개선을 지금 강제로 시켜버렸어요. 그래서 최근에 지금 일본의 수주를 받아서 지금 매력적인 상황이고 본격적으로 지금 실적이 개선되기 시작을 하며 사실 LG에너지솔루션 요 기업을 지금 이길 기업은 없습니다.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2028년도까지 60조 원이 넘는 요 매출을 달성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고, 미국의 지금 애리조나 법인에서 연 지금 10기가와트 규모의 이 46 원통형 시리즈 공급 계약을 이미 지금 이렇게 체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4년 동안 연평균 28%의 수주 잔고 증가율을 기록하면서 약 400조 원에 달하는 수주 잔고를 이미 확보한 LG에너지솔루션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지금 성장 동력이 있는 요 LG에너지솔루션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LG에너지솔루션 주가를 한번 보시면 최근에 이렇게 저가를 찍고 이 상승세를 타고 쭉 가고 있죠. 그래서 확실히 이렇게 성장 동력이 있기 때문에 가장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니까 잘 한번 관심 가져보시고 LG에너지솔루션 잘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SK이노베이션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최근에 주가가 많이 이렇게 쭉 하락을 했죠. 지금 보시면 이 작년 8월 요 저점 부근까지 이렇게 쭉 온 모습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저점 부근에서 이렇게 지지해주는 이런 모습이 현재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저점 잡은 거 여러분들이 꼭 확인을 하시고 단기로 한 10만원 요런 쪽 라인까지, 요 라인까지 한번 공략해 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면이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요, 지금 단기적으로는 SK이노베이션 요 종목 보셔야겠고, 중장기적으로 보면서 큰 수익을 조금 노린다라고 한다면 LG에너지솔루션 요 향으로 여러분들 투자를 이어나가시면 아마 도움이 될 거니까요. 꼭 여러분들이 관심 가져보시고 투자 이어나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지금 LG에너지솔루션 향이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LG에너지솔루션 뿐만 아니라 지금 원통형 배터리 판매하는 이런 기업들도 현재 많죠. 이 소재 기업들도 많고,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 향, 이 원통형 배터리, 특히나 이 46파이 이 원통형 배터리 이 기업들도 여러분들 한번 잘 함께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 분위기가 조금 혼란스럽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이 주가 변동성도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장 상황을 꼭 잘 지켜보시면서 이 성공적인 투자 이어나가시면 정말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종목들도 물론 좋지만요, 지금 같은 시장에서 우리가 해야 하는 건 바로 뭐다? 지금 이 단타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이 지금 어떤 종목이 되었건 그냥 쭉 보유하고 있는 건 의미가 없다는 거죠. 단 하나 확실한 건 뭐냐면 지금 같은 구간은 확실히 지금 변동성이 많은 구간, 즉 이 위험한 구간이다라는 겁니다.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들 계속 종목을 쭉 보유하고 있었다면요, 여러분들의 손실은 지금 상당히 커지셨을 거예요. 그래서 더더욱 단타 매매로 지금 시드를 쌓아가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시장이 무난하게 쭉 우상향해주면 정말 참 좋겠지만요, 절대 그럴 수 없다는 거 여러분들이 뭐 누구보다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시장에서 어렵게 손실을 보면서 중장기적으로 쭉 끌고 가려고 하지 마세요. 오전에만 짧게 집중하고 챙기면 되는 그런 시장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전에 단타로 수익 챙길 종목들 너무나 지금 쉽게 찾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그 종목을 지금 어떻게 찾냐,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이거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지금 주식 고수들만 쓴다는 시간의 단일가로 지금 시초가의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을 딱 발굴을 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많은 종목들 중에서 지금 하이스틸 요 종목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조금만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하이스틸 요 종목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딱 봐도 지금 갭상승하면서 주가 상승이 딱 나왔었죠. 그리고 또 다른 종목 지금 어떤 종목입니까? 4x4 요 종목 같은 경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점상이 딱 나왔습니다. 그쵸?
그리고 또 다른 종목 지금 어떻게 했습니까? TS인베스트먼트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지금 음봉이긴 하지만 지금 갭상승 나오면서 윗꼬리 달리면서 주가 상승이 이렇게 딱 나왔죠. 자, 그런데 시간에서 움직인 다른 종목들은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펜스타 엔터프라이즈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딱 봐도 지금 이 장대 음봉이 딱 이렇게 나왔죠. 그 주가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또 어떤 종목입니까? 링크드 요 종목 같은 경우에도 갭하락 나오면서 지금 주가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쵸? 그래서 사실 이렇게 시간의 단일가에서 움직인 종목들은 정말 많지만요, 정말로 주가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을 찾는 건 사실 지금 어렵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많은 종목들 중에서 높은 확률로 쭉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만 추리고 추려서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공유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종목 선정에 대한 고민을 조금 덜어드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의 장에서 이렇게 움직인 종목들을 정말 많지만요, 정말로 급등 예상하는 종목을 받으시는 방법 요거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거에 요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요 좋아요 버튼까지 한 번씩 꼭 눌러주신 다음에 번호 하나 잠깐 띄워드리겠습니다. 요쪽이죠. 010-6718-7793 요쪽으로 지금 시간외라고 세 글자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건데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아침 장 시작 전에 이 시간의 단일가에서 지금 뽑힌 급등 예상 종목을 제가 딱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지금 바로 6718-7793 이쪽으로 지금 시간외라고 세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시간의 단일가로 지금 시초가부터 주가 상승 예상된 종목을 딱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시청자분들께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요. 그게 뭐냐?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면서 지금 이 조급함 요거를 지금 버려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오늘 단타를 하는데 지금 잘 안 돼서 내가 손절을 했다. 그럼 그 당일은 단타를 접고 쉬셔야 되는 거예요. 손실 본 거 메꾸겠다고 다른 종목 지금 또 들어갔다가 더 크게 물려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 조급함을 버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매일 아침에 지금 종목 선정이 어려운 분들이 계시다면 이쪽 6718-7793 이쪽으로 지금 시간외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이 종목 선정에 대한 고민은 조금은 해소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 공유 받아보시고 바로 매수 안 하고 정말로 제가 공유해드리는 종목들이 정말로 오르는지 확인을 하고 뭐 매매하셔도 상관이 지금 없는 거니까요. 종목 공유 한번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 6718-7793 이쪽으로 지금 시간외라고 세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셔서 이 종목 선정에 대한 고민 이렇게 해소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영상 이렇게 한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추가로 이 좋아요 버튼까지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